이천이십삼 년 시월 둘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부르키나파소에서 정령 신앙을 가진 가족에게 위협당한 기독교인 과부의 소식입니다. 마을 주술사와 결혼한 지 삼십삼 년 된 펜케는 귀신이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 악한 영들이 종종 펜케를 미치게 만들었고 펜케의 남편이 점을 치는데 사용할 정보를 그녀에게 알려주곤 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갑자기 죽자 펜케는 영적으로 자유로워지고 싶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펜케를 위해 기도해 주었고 펜케는 악한 영들의 모든 압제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펜케가 남편이 주술을 부릴 때 사용하던 귀중한 부적들을 파괴하기 시작하자 시동생이 크게 화를 내며 죽이겠다고 위협했습니다. 펜케는 부르키나파소의 수도인 와가두구로 피신했습니다. 그곳에서 펜케 같은 기독교인 과부들은 구걸을 하거나 도로에서 노동을 하거나 손으로 바위를 깨서 자갈을 만드는 것 외에는 생계를 유지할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펜케는 예수님 안에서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펜케는 현지 교회와 순교자의 소리와 그리스도의 몸된 전 세계의 교회의 지원으로 작은 집을 받았을 뿐 아니라 필요한 것들을 조달할 수 있도록 가축도 지원받았습니다. 부르키나파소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펜케의 필요를 공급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펜케가 계속 하나님의 신실한 증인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독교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핍박 속에서도 예수님 안에서 소망을 갖고 있는 펜케가 말씀을 통해 계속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인도에서 지역사회의 압박 속에서도 믿음을 굳게 지키는 청년의 소식입니다. 이십사 세의 기독교인 아자이는 지역사회와 경찰로부터 힌두교로 다시 돌아오라는 압박을 받아왔습니다. 경찰은 그를 체포한 뒤 기독교 신앙을 포기하게 하려고 누명을 씌워 기소했습니다.
아자이는 구 일 동안 구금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압박에도 불구하고 아자이는 믿음을 굳게 지켰습니다. 아자이가 다니는 교회의 목사님은 예배에 매주 참석할 수가 없는 사정이므로 목사님이 없을 때는 아자이가 예배를 인도합니다. 아자이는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어려움에 부닥칠 것을 알고 있지만 결코 예수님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인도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어려움 속에서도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고 있는 아자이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아자이에게 누명을 씌운 경찰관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악한 계획이 하나님의 빛 가운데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라오스에서 가족의 핍박에도 믿음을 잃지 않은 기독교인 자매의 소식입니다. 열여덟 살의 톤과 열여섯 살의 탄 자매는 기독교인이 되었지만 그 이후로 계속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최근 두 자매의 엄마는 자신의 두 딸을 사겠다는 남성이 있다면 팔아버리겠다고 말했습니다. 두 자매의 언니도 동생들에게 휴대폰과 보석을 주면서 매춘부 생활을 하라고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도 두 딸에게 매춘을 하라고 압박하면서 두 딸의 믿음을 자주 비웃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엄마는 여섯 식구의 생계를 책임지라고 두 자매에게 요구했고 두 자매가 교회에서 예배하거나 봉사하지 못하도록 들판으로 내보내 일을 시켰습니다. 두 자매는 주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굳건히 견디고 있지만 엄청난 압박감을 느끼고 있으며 엄마가 자기들을 단지 수입원으로 여기고 있다는 사실에 슬퍼하고 있습니다. 라오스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좋으신 아버지이심을 톤과 탄이 늘 기억하고 위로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믿음 때문에 핍박당하는 톤과 탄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하시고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시월 둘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